안녕하세요. 시월다육 선인장입니다. 자, 오늘은 토요일 영상입니다. 영상 또 시작해 볼게요. 자, 오늘도 예쁜 아이들 함께 시작해 볼게요. 장마가 시작된다는데 또 걱정이 앞섭니다. 미리미리 대비하시기 바라면서 예쁜 아이들 오늘도 올라갑니다. 어제 제가 귀염이들, 귀염귀염한 아이들로 제가 깜짝 세일을 해드렸더니 완판되었어요. 너무 호응이 좋아서 제가 다른 분들이 너무 많이 아쉬워들 하셨어요. 너무 많이 아쉬워하셔서 제가 내일 하루만 더 해주시면 안 돼요 라고 기회를 한 번만 더 달라고들 하셔서 수량이 있는 아이들은 제가 오늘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 근데 수량이 없는 아이들은 안 되고요. 수량이 있는 아이들에 한해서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자, 오늘 수량이 없는 아이들은 다른 아이로 채워서 하고요. 수량이 있는 아이들은 그대로 갑니다. 자, 오늘도 어제 있는 아이들하고 또 없는 아이들은 다른 새로운 아이로 보충을 해서 한번 또 다시 올려볼게요. 자, 지금부터 시작해 볼게요. 자, 오늘 첫 번째 아이 올라갑니다. 재관이에요. 올해 묵은둥입니다. 이 아이 작년 여름에 저 바깥에 노지에서 비 다 맞고 자란 아이예요. 이렇게 물이 잘 들어 있습니다. 굉장히 짱짱한 아이예요, 지금. 자, 올해도 바깥으로 나가 있을 겁니다. 여기 10cm 분에 들어있고요. 지금 사이즈는 5cm예요. 5cm입니다. 요렇게 짱짱해요. 굉장히 짱짱한 아이입니다. 이 아이 3만원 갈 거예요. 3만원. 자, 요렇게. 자, 지금 뭐 이렇게 2만원짜리 뭐 요런 아이들하고는 비교하지 마세요. 이 아이는 굉장히 짱짱합니다. 자, 이렇게 짱짱해요. 흔들림도 없습니다. 작년 여름서부터 작년 봄에 이 아이를 제가 식재해서 바깥에서 노지에 키운 아이입니다. 목대 굉장히 좋아요. 밑에 보시면 이렇게 제가 이렇게 후벼 보면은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자, 이렇게 밑에 좋은 아이 25,000원 할까요? 25,000원 드릴까요? <laughs> 25,000원 하겠습니다. 25,000원. 아, 진짜 마음 약해서. 25,000원. 자, 25,000원. 제가 한 25,000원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월세계 요 아이 3만원짜리 25,000원에 하나만 이제 더 이상 안 합니다. 진짜로. 없어요. 자, 25,000원 합니다. 월세계. 그리고 자, 옥사자. 가시가 너무 이쁘죠?
옥사자입니다. 사이즈 좋아요. 지금. 자, 이 아이도 10,000원 하겠습니다. 10,000원, 16,000원씩 판매했던 아이들이고요. 자, 요렇게 사이즈 좋습니다. 키도 좋아요. 자, 요렇게 6cm 정도 나오고요. 자, 이 아이 10,000원 할게요. 가시가 너무 이뻐요. 그리고 오래 묵어서 이렇게 화자가 위에 하얗게 덮여 있죠? 자, 요 아이 깨끗하고 좋습니다. 요 아이 10,000원 하겠습니다. 옥사자 10,000원 할 거고요. 집노 꽃이 아주 이쁘죠? 요 아이가 집노입니다. 아, 요 아이는 이렇게 외두 하나에 2만원씩 판매를 제가 계속 해왔는데요. 자, 요 아이 요렇게 지금 자고 이렇게 다른 아이 2만원, 쌍두짜리로 제가 2만원에 하겠습니다. 자, 요 아이 9cm 분에서 가득 찼어요 지금. 자, 요 아이 2만원 가겠습니다. 쌍두짜리로 2만원에 갑니다. 외두짜리 제가 계속 2만원에 판매해 왔었는데 쌍두짜리로 2만원에 갑니다. 자, 요 아이 2만원. 꽃이 아주 이뻐서 요 아이 잘 나갑니다. 굉장히 요즘에 히트치고 있어요. 자, 쌍두짜리 2만원에 갈 겁니다. 그리고 국수가 지금 다 나가고 작은 아이, 요 아이 그래도 꽃 피었던 아이입니다. 꽃 피었던 아이 10,000원 갈게요. 요 아이 <laughs> 원가 말을 해야 되나? 원가를 말씀을 드려야 되나? 얘 원가가 10,000원짜리인데 <laughs> 10,000원에 그냥 가요. 없으니까. 아니, <laughs> 자꾸 달라신데 어떻게 해요? 10,000원에 갑니다. 그냥 10,000원에 드릴게요. 자, 요거 귀여워요. 엄청 귀엽습니다. 그래도 꽃도 피었고요. 자, 잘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자, 국수 10,000원 갑니다. <coughs> 목이 또 잠기네. 자, 국수. 자, 10,000원 가겠습니다. 요 아이. 자, 꽃도 피었어요. 그래도. 자, 그리고 사동입니다. 사동 꽃대 지금 올라오고 있어요. 아, 꽃 피니까 이쁘더라고요. 요 아이도. 자, 15,000원 가요. 사동. 그냥 사동이 아니에요. 요 사동은 상당히 큽니다. 그냥 일반 사동이 아니에요. 우리 집 사동은 커요. 자, 사동 5cm 갑니다. 5cm. 5.5cm 정도 돼요. 자, 요 아이. 자구도 속 안에 들어있어요. 밑에 파보면 자구도 들어있습니다. 요 아이. 이렇게 보시면은요, 묻혀 있을 거예요. 자구. 자, 요 아이 15,000원 갑니다. 두 개. 오늘 두 개 나갔어요. 자, 15,000원 갑니다.
잘생겼죠?
사동. 자, 요 아이도 30,000원 갑니다. 아, 요 아이를 털어달라 그래가지고 제가 뽑아봤더니 뿌리가 너무 이쁘게 좋았어요. 자, 요 아이 30,000원 갑니다. 자, 이렇게 40,000원씩 판매하던 아이 꽃대, 꽃 피었던 자리 이렇게 있고요. 30,000원 갑니다. 요 아이. 자, 그리고 자, 대호환입니다. 대호환. 자, 무자 대호환입니다. 자, 요 아이. 수량이 없어서 요 아이로 대체했습니다. 자, 요 아이 4두짜리 지금 자, 13cm 분에 들어있는 요 아이 4두짜리 2만원에 갈게요. 자, 25,000원에 판매하던 아이인데 2만원에 갑니다. 자, 이렇게 꽃대 지금 이렇게 올라와 있고요. 자, 무자 대호환 이쁘죠? 깔끔하니 이쁩니다. 요 아이 꽃 백화로 피면 굉장히 향기도 좋고 아주 좋아요. 자, 요 아이 2만원에 갑니다. 그리고 레몬 무자 상아환이에요. 요 아이도 이렇게 짱짱하고 좋은데 4만원씩 판매하던 아이 35,000원에 갑니다. 35,000원. 자, 오늘 나가서 또 하나 준비해 봤어요. 그리고 단자청평환 요 아이도 25,000원 가요. 단자청평환 요 아이도 25,000원 갑니다. 자, 수량이 있어서 제가 요 아이도 하나 더 준비했고요. 표도 그 아이도 나가서 요 아이 또 새로 이렇게 또 준비했습니다. 표도 이쁘죠? 자, 다시 보세요. 자, 이렇게 사이즈 좋고요. 요 아이도 25,000원, 실생아이 다 실생입니다. 그리고 구갑투구. 자, 요 아이도 지금 요 아이는 2만원 하던 아이 15,000원에 갑니다. 구갑투구 15,000원. 잘생겼죠? 야물어요, 굉장히. 자, 요 아이도 15,000원에 갑니다. 구갑투구. 자, 이렇게 생긴 아이. 요 아이는 짱짱하게 잘 굳혀져 있어요. 자, 제가 4월달쯤에 아마 요 아이를 아마 식재해서 지금 키우고 있는 것 같은데 꽃도 몇 번 폈고요. 자, 요 아이 뿌리 잘 내려서 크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도 역시 와, 캐보니까 뿌리가 장난이 아니었어요. 캐보니까 실생이라 뿌리가 굉장히 좋았어요. 자, 뿌리가 식물만 했어요. 요 아이 칠교주 꽃대 보세요. 지금 꽃대가 이렇게 꽃대가 굉장히 많이 올라와 있죠. 요 아이도 15,000원 갈 거예요. 칠교주 15,000원 갑니다. 자, 요 아이 15,000원 갈 거고요. 복릉투구입니다. 사이즈 좋죠. 복릉투구 사이즈 굉장히 좋아요. 요 아이. 3만원 가는 아이 25,000원에. 복릉투구 3만원 가는 아이 25,000원 갑니다. 자, 이렇게 트로치 이너미스입니다. 트로치 이너미스. 자, 이 아이도 독특해서 잘 나가는 아이인데 두 아이밖에 안 남아있어요. 이 아이는. 두 아이밖에 없는 아이 하나 데리고 나왔습니다. 없어서 그냥 수량 맞추기 위해서 이 아이 하나 가지고 나왔어요. 3만원 판매하는 아이 25,000원에 25,000원에 갑니다. 트로치 이너미스예요. 자, 25,000원에 갑니다. 이 아이 독특해서 잘 나가요. 자, 트로치 이너미스 25,000원에 갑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희춘성인데 사이즈가 굉장히 커요. 사이즈가 굉장히 큽니다. 이렇게. 자, 이 아이는 물을 밑에서 이렇게 저면을 해주면은 바짝 말랐다가도 이렇게 굉장히 위로 부풀어 오릅니다. 이 아이는 위에서 물을 주는 것보다는 밑에서 물을 주는 것이 바람직해요. 자, 이 아이 15,000원 갑니다. 20,000원짜리예요. 사이즈 좋아요. 사이즈 좋아요. 자, 이 아이 20,000원짜리 15,000원에 갑니다. 꽃이 아주 이뻐요. 굉장히 아주 진한 핑크색입니다. 이 아이. 꽃이 이렇게 많이 폈던 아이. 자, 15,000원 갈 거예요. 자, 그리고 요 아이는 가격대가 좀 있습니다. 맥도가리 실생. 자, 14만원짜리들인데요. 14만원짜리들인데 2만원 할인해서 12만원에 보내겠습니다. 자, 자구들 굉장히 많이 달려있고 굉장히 좋고 사이즈 좋고 크고요. 자, 요렇게 이쁜 아이들. 자, 12만원씩 갑니다. 14만원짜리 2만원 할인해서, 자, 이렇게 맥도가리 있고요. 습지아입니다. 습지아. 습지아 4두짜리. 엄마가 굉장히 커요. 자, 물이 좀 고파요. 저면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아이는. 자, 저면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이 아이. 자, 48,000원씩 판매하고 45,000원씩 했던 아이인데 40,000원에 그냥 4두짜리. 4두짜리. 제가 수형이 예뻐서 그냥 놔뒀었는데, 자, 이 아이 40,000원에 가겠습니다. 지금 이런 아이들 절대로 40,000원에 못 만져봐요. 없어요. 이제는 제가 요 아이들 자구 달지 않았을 때 착하게 가져온 아이들이라 이렇게 가격을 지금 판매할 수 있지, 지금은 요 가격에 절대로 못 만져봅니다. 자, 요 아이 40,000원에 제가 할인해서 판매합니다. 4두짜리. 자, 요 아이 18,000원씩 판매하던 멜로 프로미스금 사이즈 굉장히 좋아요. 자, 20,000원씩 판매하던 아이. 자, 요 아이들 12,000원, 12,000원에, 12,000원에 판매하겠습니다. 요즘에 엊그제만 해도 제가 18,000원씩 판매했어요. 12,000원에 갑니다. 호벌락이 좋은데. 호벌락이 좋아요, 이 아이. 그럼 이 아이 물 자주 줘도 해요. 요즘에 물 자주 주면은 팍팍 커요. 자, 그리고 요 아이 25,000원, 30,000원에 팔던 아이인데 20,000원에 갑니다. 이쁘죠? 25,000원씩 판매하는 아이 오베사 20,000원 갑니다. 20,000원. 자, 오늘도 이렇게 아기자기한 아이들로만 제가 선보여 드렸어요. 자, 이렇게 어제에 이어서 너무 아쉬워하셔서 오늘 제가 이런 아이들로 제가 준비를 해 드렸으니까요. 자, 이렇게 아쉬워하는 아이들로 제가 오늘 준비해서 보여드렸으니까 마음에 드신 아이들 있으시면 문자로 주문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말씀 안 드려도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